어제 뉴스 K 뉴스를 마감하면서 대한변호사협회 전직 회장들의 일부 이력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대한변협이 만든 세월호 특별법안이 편향됐다고 지적한 전직 회장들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도하기 위해 오늘 보충 취재를 했습니다. 어제 대한변협 항의 방문에 나섰던 한 전직 변협 회장은 박근혜 대통령이 정수장학회 이사장일 때 이사를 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지혜 PD가 취재했습니다.
어제 오전 대한변호사협회 사무실에 전임 회장들이 방문했다는 소식이 지상파와 종편을 가리지 않고 비중 있게 보도됐습니다.
얼마 전 대한변호사협회가 세월호 진상조사
방문자 4명을 포함한 전직 변협회장 7명이 수사권 기소권이 담긴 대한변협의 세월호
부여해야 한다는 변협의 주장에 반대.
회장단이 변협을 방문해 항의.
특별법안이 편향적이라고 지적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
방송뿐 아니라 보수신문들도 대한변협의 원로들이 현 집행부를 항의 방문했다며 특별법에 대한 공세 강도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대한변협의 편향성을 지적한 전직 회장들의 이력에서 오히려 편향적인 면면이 엿보입니다. 어제 변협 사무실을 방문했던 천기흥 전 회장은 박근혜 대통령과 인연이 있습니다. 2000년대 중반 천 전 회장이 정수장학회 이사를 지내던 때 정수장학회 이사장은 당시 박근혜 한나라당 대표였습니다. 천 전 회장의 보수 성향은 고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이 가결됐을 때도 드러났습니다. 대한변협이 탄핵안에 반대한다는 성명을 발표하자 천 전 회장이 회장을 맡고 있던 서울변호사회가 반기를 들었습니다. 지난해 초까지 대한변협 회장이었던 신영무 전 회장은 전두환 씨 일가와 친분이 있습니다. 신영무 전 회장이 창립한 법무법인 세종은 전두환 씨 일가의 법률 대리인을 여러 차례 맡았습니다. 전 씨가 법정에 나가 전 재산이 29만 원이라고 밝혔던 2003년과 차남 재용 씨가 세금 71억 원을 포탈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던 2004년이 대표적입니다. 신 전 회장은 전두환 씨의 비자금 환수 논란이 일었던 지난해에도 전 씨의 자택을 방문해 자문을 해줬습니다. 올해 초에는 전 씨의 사돈기업에 사외이사로 영입됐습니다. 일각에서 신 전 회장이 이번 항의 방문을 주도했다는 주장도 나왔지만 본인은 이를 부인했습니다. 이진강 전 회장은 이명박 정부에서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위원장을 맡았습니다. 당시 방심위에 대해 정치심의를 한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2010년 11월 천안함 의혹을 보도한 KBS 추적 60분에 법정 제재인 경고 결정을 내린 것이 대표적입니다. 천안함 편에 대한 방심위의 제재 조치는 결국 올해 6월 서울행정법원에서 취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현재 이 전 회장은 동아일보 독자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제 대한변협 사무실을 방문하는데 동행하지는 않았지만 의견서에 이름을 올렸던 전직 회장들의 이력도 눈에 띕니다.
김두연 전 회장은 박정희 정권 하에서 공화당 소속 국회의원을 지냈고 전두환 신군부의 5공화국 초기에 변협 30대 회장직을 맡았습니다. 35대 회장이었던 박승서 전 회장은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에서 탁친이 억하고 죽었다는 발언을 했던 강민창 치안본부장의 변호를 맡았습니다. 국민TV 뉴스 김지희입니다.